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아! 아, 언제 이러고 걷겠어. 햄버거! 와우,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뭐가 있을까?
여기는 베니스 비치입니다. 아, 사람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니는 곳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바다에 온 거는 처음이니까 구경을 좀 해볼까요? 여기는 옷가게, 수영복도 팔고 먹을 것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그냥 수영하다가 배고플 때 먹으라고 간식거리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아이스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짜잔! 아이스크림. Hi. Excuse me. Uh, ice cream.
You want ice cream?
Yeah.
And regular or waffle cone?
Waffle cone?
Waffle cone?
Yeah.
Okay, it's gonna be five dollars.
Yeah. Thank you.
Here, here. So you want the vanilla, chocolate, or the mix?
아, mix.
Mix.
Yeah. 아, 이런 분위기가 진짜 신기한 게 사실 한국에서는 막 아이스크림을 먹을 일이 막 뭐 편의점에서 산, 사는 거? 뭐 마트에서 사는 거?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Thank you, bye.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길거리 가다가 이런 가게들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 아, 그래요? 저, 저만 몰랐던 건가요? <laughs> 아니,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모르는 세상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직 스무 살이니까 이제 천천히 많이 다 알아가면 되죠. 음, 맛있잖아? 초콜릿이랑 바닐라 섞은 거 먹었어. 모자! 모자를 한번 써볼까요? Hi. I'm good.
Yeah, that one is uh, thirty bucks.
Yeah?
Thirty dollars.
아, thirty dollar? Yeah, okay. <laughs> 귀엽죠?
미국 느낌 나는 모자예요. 네?
Nice.
야, <laughs> Good night라고 해주셨는데 약간 영혼이 없으셨어요. 진짜 잘 어울리는 거 맞아? 예쁘다. 모자 하나 살까요? 삼십 달러면 삼만 원? 삼만 원 넘는 거죠? 비싸긴 하네요. 확실히 비싸긴 한데 예쁜 거 같은데? 이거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얘가 마음에 들었어. 내가 미국에 왔으니까 미국을 좀 기념하면서 남겨놓을 수 있는? 예쁘죠? 그럼 이거를 사보도록 할게요. <laughs> 오케이, thirty dollar.
All right.
Yeah, alright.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Bye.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예. <laughs> 아, 나, 나 어떡해. 이런 모자 쓴 사람 나밖에 없어. 어, 어. <laughs> 모자가 걸렸어. 목줄이 있어서 다행이다. 뭔가 이렇게 beach라 그래서 정신없고 막 되게 막 그- 복잡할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아요. 그냥 기분이 좋다. 약간 바다 냄새 나고 그냥 기분이 좋아요. 재밌어. 해도 들어오고. 야! 어, 아니요. 혼자 바닷가를 걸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엘에이가 워낙 날이 건조해서 그런지 몰라도 바닷가를 걷는데도 전혀 습하지가 않고 그냥 되게 사람이 많았어요. 사람이 많았지만 걸으면서 아, 뭔가 되게 여유롭다, 한가하다. 사람이 많아도 막 바쁘고 이런 게 아니라 뭔가 마음이 다 되게 여유로워지는 느낌? 그래서 되게 휴식을 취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We're gonna keep on wasting time. Yeah, we only got nickels and dimes.
여러분, 미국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햄버거가 있죠? 인앤아웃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챙겨 먹을 것만 일단 먼저 챙기고. 여유롭다. 이렇게 여유를 즐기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아. <laughs> 아니, 물 되게 미지근할 줄 알고 기대 안 했는데 되게 시원하네. <laughs> 유지가 왜 이렇게 잘 돼? 아, 네, 그럼요. 제가 화장품은 잘 안 챙겨 다녀도 이제 꼭 챙겨 다니는 게 이제 다이어트 보조제랑 잘 먹기 위해서 <laughs> 그리고 뭐 유산균, 뭐 비타민, 그리고 뭐 텀블러. 그러니까 텀블러는 요즘 이제 뭐 환경적으로도 이제 많이 들고 다니긴 하는데 제가 워낙 텀블러를 색깔별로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날그날 뭐 기분이나 이제 뭐 옷이 어떤 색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어울리는 걸로 그때그때 매칭을 해가지고 그렇게 갖고 다니는데 그냥 나름의 그냥 소소한 패션 아이템처럼 이용을 하는 거죠.
지금 먹은 건 유산균이고요. 이제 제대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깥이 워낙 좋으니까 굳이 안에서 먹을 필요가 없어. 헉, 와우! 코크를 사왔고요. 햄버거! 와우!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엄청 맛있어 보여요. 치즈가 완전 녹아내려왔어요. 그리고 헉, 이게 뭐야? 이 비주얼 어떻게 된 거죠? 감자인데 여기에 치즈랑 이게 무슨 소스일까? 분홍색 소스가 있어요. 일단 먹어볼게요. 너무 먹고 싶어. 그 팻버거랑 좀 틀려요. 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더 자극적인가? 너무 좋다. 바람 맞으면서 햄버거 먹기. 마지막 한 입을 먹겠습니다. 와, 음. 이렇게 막 사람들 있고 바다 있고 막 바람 불고 하면서 그냥 여유롭게 이렇게 혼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순식간에 먹었어요. 순삭이라고 하죠, 순삭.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식사였어요. 한국에서는 햄버거를 별로 안 먹어요. 그렇게 먹을 일이 별로 없는데 미국에 왔기도 하고 워낙 맛있는 집이 많으니까 이제 미국 감성을 느끼기 위해 약간 햄버거를 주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햇빛이 예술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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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이러고 걷겠어. 너무 행복해. 사실 진짜 별거 아닌데 이렇게 <laughs> 힐링하는 순간이 너무 벅차. 나무들이 야자나무가 엄청 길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제가 이러면 하지 않아요? 뭔가 울고 싶은 느낌이에요. 눈물이 나는 건 아니고 슬픈 건 아닌데 뭔가 울고 싶은 느낌? 어? 이거 보이세요? 킥보드라고 하나요, 저거를? 킥보드? 저것도 한번 타봐야겠어요. 내가 마땅히 걷다 보니까 생각이 난 건데 한번 타보고 싶어.
Were you in that show, Radio Romance?
어, 야.
Yeah? Oh, can we take a selfie?
<gasps> 야. <laughs> 어, 알아보셨어. 라디오 로맨스를 어떻게 보셨지? 아, thank you.
I don't know how to do this best. I guess you can go in the middle.
Okay.
Yeah. <laughs> Oh, no, no worries at all.
Oh, sorry. Oh, sorry.
<laughs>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laughs> 방금 라디오 로맨스 보신 분- 팬분들이랑 사진 찍었어. 히, 라디오 로맨스를 어떻게 보셨을까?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타보려고 했더니만 배터리가 없대요. 이게 삐삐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쉽다. 헉!
<laughs> 괜히 불안해. 나 되게 웃기겠다. 저도 이제 이번에 미국 와서 처음 봤는데 이 킥보드가 여기저기 엄청 많아요. 그냥 막 이렇게 킥보드만 세워져 있고 하는데 처음에는 어, 저거 쓰면 안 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여러 가지 회사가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앱을 다운받으면 그 앱에서 뭐 그 킥보드 남아있는 배터리라든지 뭐 그 킥보드의 위치 이런 걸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서 그냥 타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타고 그냥 뭐 그만 타고 싶으면 그냥 그 자리에 놓고 그냥 가면 된다고 해서 되게 편하고 <laughs> 처음 탈 땐 막 약간 <laughs> 무서워가지고 와 이랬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한국에도 있으면 진짜 잘 이용할 자신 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laughs> 무서워. 하나, 둘. 아, 뭐야 이게? 오.
So I'll do it first and then I'll put you on it.
Yeah.
You just wanna get on, give it a little push, and then hold the green button and you'll...
Okay. 와. 와.
It goes really fast, so just be ready.
Oh yeah.
Do you feel ready?
I'm a little bit, little bit scary.
It is a little...
<laughs> Yeah. <laughs> Oh.
It's fun though. It's...
아, 어떡해.
You can do it.
셋. It's so fun.
Yeah.
Yeah.
You can do it.
하나, 둘, 셋. Yeah! Yeah! I can do it! Yeah! Oh, thank you so much.
Hi. Thank you.
Hi!
That was awesome.
Yeah.
Yeah, that was your first try and you did a really great job.
You nailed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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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was great. First time. It was awesome.
Okay. <laughs> Thank you.
Yeah, great job.
Okay.
Bye.
Bye. Thank you.
Bye.
제가 정말 꿈에 그리던 라스베이거스에 갑니다. 저는 그냥 미드에서만 보던 풍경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기대가 돼요. 그래서 어떤 곳일지 라스베이거스 함께 가보시죠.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와! 혼자만의 즐기는 기대할게. 도와줘. 헉, 대박. 진짜 대박. 왜 이렇게 신기한 건. 와! 대박! 와! 예! 어, 깜짝이야. 오.